네, 지금은 3분 메이크업을 살짝 했어요. 이렇게 라인 그리고 눈 밑에 약간 언더하고 그냥 팩트 다 손가락으로 한 거예요. 손가락으로 다 찍어 바르고 해서 지금은 하이지나미와 콜라보한 원피스를 입고 오늘 팝업 오픈하는 날이어가지고 출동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출동 뿅! Hi 이윤미, 여기 하이지나미. <laughs> 이 프로젝트 랩에는 잘 보시면 조금 있다가 굉장히 깜짝 놀라실 얼굴이 나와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하이지나미 디자이너 선생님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빨 보여달라고요? <laughs> 나 이빨? 아, 진짜 오랜만에 저 라이브 켰어요. 여기 살짝 제가 지금 어디 와 있냐면요, 판교 현대백화점 와 있거든요. 엄청 요 모자도 되게 예쁘고, 요것도 너무 포근해서 입고 싶네. 셋째 돌잔치 때 입을 예정이에요. 이 색깔도 너무 예뻐요. 반팔, 아, 근데 여기 그냥 실내라서 여기는 안 추워요. 네, 안녕하세요. 아재 개그. 아재 개그 해달라고. 아재 개그 해달라는데 어떻게, 뭐하지? 정말 바쁜 일상들을 다 보내고 회의 후에 한 일주일 정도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스커트요. 너무 예쁘죠?
우리가 그거 색깔 고른 거잖아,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고. <laughs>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근데 촉감도 좋고 이게 적당히 텐션도 있으면서 막 되게 기분 좋은 패션이에요.
그러니까요. 제가 사실은 지금 입고 있는 요 라인이 너무 예뻐서 특별 요청을 드렸어요. 조금 봄에 살짝 요거 조금 도톰한 감이 있어서 지금 입긴 사실 딱 좋고, 봄에 입을 만한, 제가 원래 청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내가 연구했지.
날 연구했어? 이거 약간 요런 스타일이긴 하지만 주머니까지, 요청된 주머니까지 넣어서 이렇게 벨트로 포인트 줄 수 있고, 배가 조금 많이 나왔다 싶으면 살짝 이렇게 루즈하게 묶으면 되니까.
네. 넣어서 네. 살짝 맞아요. 네, 루즈하게 해도 되고 이거를 앞으로 묶어도 괜찮아요. 여기 앞에서 하면 배가 하나도 안 나 보여요.
네.
이렇게.
그렇네.
네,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제작된 거라 가지고 제가 리본 왼손잡이라 가지고 죄송해요.
네. 괜찮아요.
이상하게 묶어놨어. 하여튼 이렇게 하면 배가 다 가려.
알았어. 내가 다시 입고, 아, 나 리본 잘 묶는데. 알았어. 내가 다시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은근 똥손인 부분이 있어가지고.
근데 그 사이에 또 애가 컸어. 엘리 지금 엄마 버전은 이미 나와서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근데 요 애기 버전은 돌잔치 때 입으려고 이제 입히려고 만들어봤는데 너무 귀여워. 아, 정말. 이렇게 약간 여자이니까 야들야들 그렇게 해서 막 요게 쏙 입히면은 막 하늘하늘 하는데 또 아장아장 걷고 이래야 되는데 우리 딸은 그냥 커.
진짜 귀여워. 맞아요. 맞아, 맞아.
우리 딸은 텅실텅실 그리고 막 팔을 막 정말 깨물어주고 싶고 막 볼도 막 이렇게 빵빵하게 그래가지고 입히면 엄청 귀엽긴 할 텐데 좀 짧을 것 같긴 해요.
아, 웃겨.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입었는데 느낌이 일단 너무 편하고 촉감이 너무 좋네.
편하죠. 그쵸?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간 게 제가 지금 배를 이만큼 내보여.
네.
<laughs> 내가 어제 많이 먹었는데 그래서 한번 내가 내밀어 봤는데도 티가 안 나.
그쵸? 예.
많이 먹고 그럴 때 정말 여기 불편함이 앉아있을 때 엄청 막 쨍기잖아요.
맞아요. 예, 예.
막 그래서 열고 먹기도 하고.
맞아.
근데 일단 이 배 부분이 너무 편안하게 고무줄 이 밴딩도 돼 있고.
너무 편하죠. 이게 뭐 날씬한 분들은 살짝 뭐 집어넣어서 입어도 되고요.
네.
그리고 일단 아기가 나오면 기본적으로 배가 나오더라고요. 말라도.
나와요. 왜냐면 여기 안에가 3번 늘어났다 나왔다 해가지고. 이것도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지금 수정할 거는 여기만 지금 여기, 예, 여기에 겹치니까.
저 내려요. 네네네. 봄이라서 이렇게 묶었어요.
네.
귀엽죠?
귀여워요.
<laughs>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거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하고 뭐 이런 거 메고 공항 패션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완전 예쁘다.
이렇게 색깔 너무 예쁘죠, 이렇게.
그쵸? 너무 예쁘다.
청에는 사실 어떤 걸 들어도 너무 잘 어울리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좋아요.
네, 이렇게 떠나고 싶네요. 너무 멋지게 또 잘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름에 좋은 예쁜 상품으로 백화점에서도 만나고 또 원더마미 스타일이랑 우리 하이지나미에서 그냥 동시에 함께 이제 콜라보해서 저희가 얘기했던 거는 판매도 할 수 있고 또 재밌는 이벤트도 할 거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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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
<laughs>